정상, 정상 주문서로 지배의탑 정상 올라갈 수 있나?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정상 주문서로 정, 정상을 갈 수 있는지. 여기란 말이야, 여기. 달리고 여기를 가면 중간 지점. 오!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오, 뭐야? 자, 환부 없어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환부 없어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정상 이동 주문서, 정상 이동 주문서만 있으면 거기서 올라올 수 있어. 자, 온 김에 정상 사냥 한번 해볼게요. 아이리스가 좀 커진 것 같은데? 이거 뱀파이어도 새로 나온 보스야.
주문서 소비됨.
주문서가, 주문, 정상 이동 주문서만 소비가 돼요. 이거 오만 보스를 한 번에 내가 다 보여주겠는데? 이거 바뀐 보스잖아, 바뀐 보스. 아니, 바뀐 보스 아니구나. 좀비로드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 좀 바뀐 것 같은데? 쿠거는 왜 안 바꿔놨어? 좀비로드는 바꿔놓고. 아이리스도 좀 커져. 아, 이게 바뀐 게 아니라 덩치가 좀 커졌네. 아이리스랑 좀비로드 뭐 이런 애들이 덩치가 좀 커졌어요. 봐봐. 좀 커졌어, 몹들이.
그냥 원래 올라가지는 거 아니었어요.
환부 있는 사람만 올라가는지 알았죠? 근데 아니야.
자그 몹이 좀 커짐 키읔키읔.
몹이 좀 커졌죠? 네, 작은 몹이 좀 커졌어. 방송 중. 방송 중이라고! 아, 나 진짜. 어, 열로 오네? 아니, 왜 얘네들 왜 이렇게 협조야, 협조가 안 돼. 방송 중이라고요. 정상은 이렇게 생겼네. 여기가 시작점이구나. 여기 시작점. 중간 지점으로 가면은 오만이 들어가네, 오만이. 시작 지점으로 가면 이만 원. 이렇게 다 알잖아. 나 아시는 분들이지. 딴 서브 사람들도 다 알아. 설마 오렌지님? 헐. 헐. 어, 뱀파이어다, 뱀파. 뱀파, 뱀파 미쳤다, 뱀파 미쳤다. 뱀파 미쳤다, 이거. 잡으려고 그랬는데 잡히지가 않아, 이거. 아, 여기 몹이 들어오면은 이게 계속 밖으로 나가야 되나봐. 안 나가면 이렇게 되나, 안 나가면 이렇게 되나봐, 안 나가면 이렇게 되나봐요. 이거 하루 종일 이러고, 있, 이러고 있어야 되나봐. 이게 여기서 몹들이 공격을 하면 안 되나봐. 바, 바보 됐어, 뱀파. M 많다고 자랑하는 것 같아. 뱀파 미친다. <laughs> 뱀파 미친다. 왜 다 올베르 했지? 어? 어, 뭐야? 저 미친 뱀파는 뭐고 얘를 잡히는 뱀파는 또 뭐야? 다른 층 한번 가볼까? 다른 층? 다른 층 올라갈 수 있나?
지배 부적이 없으면은 아예 지배탑을 갈 수가 없네. 지배 부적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구나. 오만 지배탑. 자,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아까 드렸는데 이거 내 녹방 돌려놔가지고 다 날라갔어요. 그리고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오만 십 층 올라가가지고 중앙으로 결계 이동을 하고, 두 번, 예.
설명할 때 보탬 녹방 틀어놓고.
그러니까 보, <laughs> 보탄 녹방 틀어져 있더라고요.
권식권님 구독 감사합니다.
나 화장실에서 한번 켜봤는데 녹방, 녹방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만 십 층 중앙 결계에 이동을 해가지고 결, 그 지배탑으로 올라갑니다. 지배탑의 십 층의 중앙 결계 밑에, 중앙 밑에 결계에 또 있어요. 거기로 이제 지배 이동을 하게 되면 세 번째, 시작, 중간, 어디 갈 거냐 물어봅니다. 시작이나 중앙으로 가면 돼요. 그리고 시작이나 중간으로 가가지고 귀환하면 안전지대, 귀환하면 안전지대로 가게 되고, 안전지대에는 다시 또 시작, 중간 갈 수 있는 텔레포트가 있습니다. 안전지대는 시작이나 중간으로 갈 수 있는 텔레포트가 또 있어요. 텔레포트는 시작 이만, 중간 오만 아데나. 아데나가 소유가 되고, 아, 중간에 이거 하나 빠졌구나. 그냥 마지막에 쓸게요 그냥. 자, 정상, 집에 정상 올라가는데 환부 필요 없고 정상 주문서 필요합니다. 아무튼 집에 정상 올라가는데 환부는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정상 주문서 필요하고.
시작 삼 아니었던 것 같았는데.
시작 이만 아니었어요? 이만, 나 저 이만으로 기억하는데. 어찌됐든 지금 이래요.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한번 해보죠. 뭐 충줌 하나 날아가는 거니까. 자, 일단은 정상 이동 주문서가 하나 있죠. 제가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이거 환부 있어야만 올라가는지 알고 그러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십 층, 오만 십 층에서 올라가가지고 지배의 균열 있잖아요. 여기를 통과하는데 지배 부적이 있어요. 지배 부적. 그러니까 정상을 올라가려면 무조건 지배 부적은 십 층 지배 부적은 있어야 됩니다. 정상 올라가려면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데 지배 부적이 필요합니다. 십 층 지배 부적. 자, 그럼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여기가 십 층이야. 그 다음에서 텔레포트를 합니다. 순간 하나 아끼고 싶으면 이걸로 하면 돼요. 이걸로 텔레포트를 해서 여기가 중앙이에요. 여기가 중앙. 지도, 지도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중앙이고 지도 보이시죠? 그다음에 이 밑으로 다섯 시 방향 이렇게 내려오시면 지배의 균형이란 게 있어. 여기로 가가지고 시작이나 중간점. 아까 중간점 갔으니까 이번에 시작 한번 가보죠. 시작. 시작으로 오면 여기로 와요. 중간 지점으로 바로 가면 그 사냥터로 가거든요. 시작 지점으로 오면은 사냥터가 아니라 이렇게 안전지대로 옵니다. 시작 지점으로 오면 안전지대로 온다. 근데 시작 지점으로 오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여기서 텔레포트를 또 타야 돼. 보이죠? 이만. 이만 하고 중간 지점 오만. 근데 올라올 때 바로 중간 지점으로 가게 되면 오만을 전략을 할 수가 있죠. 내가 봤을 때는 중간 지점으로 바로 이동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면 오만 원을 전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 지점으로 오면 여기서 또 나가야 돼. 여기서 무작위 텔레포트가 안 되기 때문에 오만 원을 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면 됩니다. 한번 사냥 가볼까요? 사냥 가기는 좀 그렇고 한 바퀴 휙 둘러봅시다. 우리 시작으로 딱 가가지고 달리는 거야. 달려 달려 달려. 정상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똑같은 것 같아. 몹이 근데 좀 커졌어요. 이거 오지마 오지마. 나 지금 오만 구경하고 있어. 오만 구경 중. 아, 오만 구경 중이라고. 왜 그걸 쫓아와가지고 또 그거 때리고 그러냐. 좀 시청자들 좀 생각을 해봅시다 좀. 어? 본인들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나 못 죽이잖아. 나 구경 중. 오만, 오만 구경 중, 오만 구경 중. 나 막혔어. 어, 어떻게 알았어, 사망 지점 이거. 아, 좀 몹 좀, 어그로 좀 빼줘, 좀. <laughs> 죽잖아. 아, 쳤어. 에이씨. 막판까지는 못 갔네요. 때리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정상에 대해서는. 너 나 쫓아오면 사냥 못 한다니까? 하루 종일 돌아다니자니까, 이렇게 같이? 나랑 하루 종일 다니는 거야. 봐봐, 태어나잖아. 포기하잖아, 저렇게. 지금, 지금 홍대 나이트도 급한 건 지금 이게 아니야. 빨리 블루 어택을 먹어야 돼. 저, 저. 자,
진영패 분석하시더니 지르셨나 보네요.
예, 질렀습니다. 완전 좋아요. 지금 막 변신하고 다니잖아요, 지금. 나 지금 변, 변좀 쓰는 줄 알고 있었지, 지금. 나 변좀 쓰는 줄 알고 있지? 진패야. 공짜로 변신하는 거야. 지금 겁나 좋아하겠지? 야, 자, 변좀 몇 장을 쓰는 거야 도대체 하면서 막 겁나 좋아할 거야, 지금. <laughs> 변좀 하나도 안 썼는데.
시청자 중 한 명일지도.
아니, 시청자분은 아니에요. 딱 보니까. 지금 시청하고 있으면 저런 행동을 안 하죠. 막 변신하는 거야. 계속 변신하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짠짠짠짠짠. <laughs> 봐봐, 방송 안 보고 있으니까 저러고 있죠, 저러고. 방송 보고 있었으면은 테랬지 바로. 아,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이었구나 하면서. 안 보고 있으니까 계속 저렇게 본인이 만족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변줌을 계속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내가 가까이 가면 쟤가 변신을 하는구나. 그리고 몹 잡으려면 다시 또 변신을 해야 되니까 변줌을 두 장씩 쓰는구나 이러면서 자기 만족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아니, 진패를 안 사서 저 캐릭 안 산 것 같아. 아직도 눈치를 못 챈 거 보면은 안 샀어 지금. 안 샀으니까 그래. 샀으면 바로 눈치챘지. 자, 보스를 보러 가죠. 보스를.